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 명리학은 책에 없는 내용도 사주 통변에는 매우 요긴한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사주 통변에 관한 상식이라는 주제로 사주 통변의 범위를 넓혀보겠습니다. 먼저 신왕한 사주란 명조에 비겁이 많아 왕한 사주를 말하는데요. 신왕한 자의 성격은 너그럽고 총명하며 실력이 풍부하고 자신만만하며 주도면밀하면서 융통성이 있고 초지일관하여 성공을 거둡니다. 신강한 사주는 명조의 인성이 많아 강한 사주를 말하는데요. 어느 정도 중화가 되면 자기 멋대로 하는 버릇이 있지만 힘도 강하고 능력도 있는 인재로 상식이 풍부하고 도량이 넓으며 다정다감하고 의리가 있고 분수와 도리도 잘 지킵니다. 또 신강하지만 식재관이 없으면 난폭하고 싸움을 즐기고 한번 화가 나면 자제할 줄 모르고 자기 멋대로 행동합니다. 강자 앞에서는 약하고 약자에겐 강한 비굴한 성격이고요. 주먹을 휘두르고 힘으로 억압하며 이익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신약한 사주는 명조의 인성이나 비겁이 부족한 약한 사주를 말하는데요. 신약하지만 인성이나 비겁이 도와줘서 중화가 된 자는 사리가 깊고 배움이 많아 검소하고 언행이 단정합니다. 신의가 있고 책임감이 강하며 분수를 지키고 또한 남에게 베푸는 것을 즐기며 은혜를 보답하고 남을 공경하는 마음이 지극합니다. 신약한데 인성이나 비겁의 도움마저 없으면 사고 뭉치고 세상에 의지할 데 없는 천하의 고아나 다름없습니다. 능력도 성실함도 없이 거짓말은 식은 죽 먹듯 하며 시기와 질투가 강하고 결단력마저 없어 남에게 의지하고 신세지는 것이 다반사지요. 사교성이 없고 고지식하여 융통성마저 없으니까 매사에 속인이 좁고 화를 잘 내며 항상 마음에 도끼를 품고 살아갑니다. 이번에는 가난한 인생을 살펴보겠습니다. 살아갈수록 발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살아갈수록 잘 안되고 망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 슬픈 현실이죠. 어려서는 부모 덕으로 재물을 모르고 잘 살다가 점점 성장해 가면서 재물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낄 때가 많지요. 사주에 재가 많으면 돈이 많고 재가 없으면 돈이 없다가 아니라 재물이 재화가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원래 사주 원국에 재가 하나 있는 것은 좋은 사주이고 두 개까지는 무난하지만 세 개 이상이면 재가 천간에 있든 지지에 있든 부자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사주 원국에 따라 재가 많아도 부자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일부이고 부자가 안 되면 돈을 벌기 위해 과욕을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비유해서 부옥빈인, 즉 부잣집에 사는 가난한 팔자라고 해서 비참한 상황을 말하는데요. 돈은 매일 진절머리가 나도록 만져보지만 그 돈이 그림의 떡인 경우를 말합니다. 앞에서 언급해드린 사주의 강약, 격국, 용신을 따져보는 식으로 봐야 하지만 이렇게 통변해봐도 사주가 맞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를 들어 월지가 술토나 해수라면 재성에 해당하면서 공망이 돼서 가난한 팔자가 분명한데요. 굳이 여기에 신강, 신약, 용신을 적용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학을 업으로 하든 공부를 하든 이 점에 깊은 연구의 필요성을 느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 년 농사를 술월이나 해수에 거두어 들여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공망이 되었다면 그 곡식이 쭉정이만 있다는 의미가 되지요. 그러니 막상 이듬해에는 먹을 것이 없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가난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주도 개운법이 있긴 한데요. 그것은 기후 조건이 정반대인 해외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주의 작용이 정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인데요. 즉 해외로 이민을 가거나 그곳에서 취업을 하는 것이 유일한 개운법인 것입니다. 이번에는 사주 구조적인 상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병화라 하더라도 여름병 다르고 겨울병 다른데요. 특히 겨울병 중에서도 낮병과 밤병은 비교되지 않을 만큼 차이가 큽니다. 여자가 식상이 많으면 언뜻 보기에는 예쁠지 모르지만 보면 볼수록 얼굴이 밉게 보이는데요. 게다가 본인이 예쁘고 잘난 사람으로 착각해서 잘난 척이 심합니다. 사람이란 운이 좋을 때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생각과 판단도 올바르게 되지만 악운을 만나면 악인이 생기고 하는 것마다 모두 죽을 짓만 골라서 하게 되는 것은 자연에서 비롯된 오행의 이치 때문입니다. 병정일간이 재성이 천간에 있으면 소문난 부자이지만 지지에 있으면 알부자입니다. 사주에 병정이 없다면 의류업은 금물인데요. 왜냐하면 눈이 없는 것과 같아 물건을 고르는 데 안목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목일간이 토를 처로 삼으면 그 처는 후덕한 여자이고 화일간이 금을 처로 삼으면 그 처는 기질이 강합니다.
토일간이 수를 처로 삼으면 그 처는 음탕한 기질이 있으며, 금일간이 목을 처로 삼으면 그 처는 현명하고요. 수일간이 화를 처로 삼으면 그 처는 외모는 화려하고 성정은 화끈합니다. 사주에서도 내가 먹고 다스릴 수 있는 재가 있어야 살맛이 나고 생기가 나는 법이고, 편관 같은 흉살도 있어야 긴장하고 위협을 느껴 무모한 짓을 하지 않는데요. 재나 관이 없다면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오늘 같은 날만 계속돼서 발전은커녕 쓸모없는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재다 신약 사주는 이것저것 돈 벌 궁리는 하지만 까먹는 팔자인데요. 공부는 뒷전이고 돈 쓰기를 좋아하며 돈 관리 능력도 없습니다. 아버지나 아내한테는 제대로 말도 못하고 기가 죽는 팔자인데요. 차라리 공처가로 살면 행복합니다. 돈을 벌고 싶으면 여자를 포기하든지 돈 욕심을 버려야 하고요. 좋지 않게 번 돈은 내 것이 아니고 남의 것이며 힘들게 번 돈이 바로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명식은 유월의 정화일간으로 재격여명인데요. 재격은 식신의 상생을 기뻐하고 관성을 생하여 재를 호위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는 신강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신약한데 재가 많으면 재다 신약이라고 해서 안 좋게만 풀이하지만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재가 많으면 공공의 돈을 만지는 곳, 금융권, 재무, 회계 등으로 진로를 만들면 되는데요. 만일 이 사주가 돈 벌기 위해 욕심을 내다 보면 인유 원진살에 걸릴 확률이 있고 돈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월간 계수는 편관으로 시간의 무토와 합을 지어 용모가 좋고 이성을 끄는 재주가 있을 것 같고 총명한 자식, 괜찮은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수가 무토와 합으로 놀고 싶어하고 수생목, 생을 잘 하지 못한 관계로 갑인이라는 인수 거목이 잘 성장하지 못했을 확률이 높은데요. 공부를 못했다거나 여러 가지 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